皆様、この飛行機はコリアエア705便東京行きでございます。
뭐.
飛行機は間もなく出発いたします。
<laughs>
なお、機内での喫煙、乗務員の業務妨害、電子機器の不正使用などは航空法により。
아, 그랬어요? BT21이네요. 면세점에서 사셨나요? 네, 다음에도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.
와우. 맛있겠다.
차량 지금 빌렸습니다. 어디 다친 데 없나? 전체적으로 한 번만 찍겠습니다. 드디어 고속도로를 2시간을 달려서 누나네 집에 도착했고요. 누나가 한밤중에 이렇게 맛있는 거를 차려줬습니다. 여기가 누나네 집 단독주택입니다. 도쿄 중심부에서 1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 하치오지시에 있는 집인데, 이렇게 들어와서 1층에 왼쪽으로 면대하고, 이렇게 일본 집은 호로가 있어요. 욕조, 깊은 욕조, 샤워실 있고, 이거는 좋은 것 같아요. 요즘에는 한국도 문화가 그래서 따로 만들어주면 좋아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변기만 따로 있어요. 화장실. 여기가 이제 주방. 누나네는 가족이 5인 가족이다 보니까 짐이 많습니다. 안마의자, 호빈짱. 거실이 상당히 넓은 거예요. 일본에서 이 정도면. 이쪽에 안방, 그리고 2층에 우리 사촌 동생들
이거 맛있으면 요것도 마저 싸 먹어라.
거실 있어요.
먹어도 돼요?
이렇게 잘 익은 딸기가 달려있어요. 한두 개씩.
응.
이게 누나네 텃밭이야.
어디나 봐봐.
딸기. 오! 오.
딸기 따는 거를 우리
보여줘봐, 호빈아. 딸기 딴 거. 오.
애기 닦아줄게.
씨뻘거네.
닦아준대.
<laughs> 이제 누나네 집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바로 여기 초등학교가 있어요. 우리 큰딸이 재작년에 초등학교 다닐 때 2주인가 3주 정도 이제 교환학생으로 잠깐 다녔었어요. 일본어도 모르는데 재밌게 다니더라고요. 아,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희 집안 일본하고 상관없습니다. <laughs> 그냥 매형이 박사 과정을 일본에서 해서 일본에서 직장을 잡고 지금 생활을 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. 아까 봤던 저기 황금색 9인승 차를 타고 하치오지를 나가는 길입니다.
지금 운전자는 우리 누나입니다. 이게 일본 시골 동네길입니다.
여기가 시골이야? 여기 시골 아니야?
<laughs>
동경 안에서는 시골이야.
저기 신주쿠가 신시가지라고 봐야 되니까 그쪽 밑으로 뻗은 거니까 그거지. 그 분당 그쪽이지. 수지 분당.
그러면 시골 아니야.
시골 아니지.
시골이야.
이제 주차장에 차를 대고 갑니다. 여기 30분에 1100엔. 하치오지 지역에 되게 오래됐다는 돈가스집입니다. 11시 반 오픈이고 오픈하기 조금 전에 왔어요. 맛있을 것 같습니다.
이거를 여기 카레가 여기 카레가 신기한 게 일본 건데 되게 매워.
이건 뭐, 아, 카레. 맛있을 것 같아.
이거를 나도 그냥 먹으면 되겠구나.
아, 이거 로스까지.
너무 맛있겠다. 빨리 여기다가 해줄 테니까 찍어 먹어. 응. 찍어 먹어.
이제 하치오지에서 맛있는 돈가스를 먹고 왔고요. <laughs> 우리 이제 후지산으로 갈 거예요. 누나네 집을 떠나서.